울산삼산교회
이십팔 주년.
My heart is overtaken, my soul is overwhelmed. The worst of me succeeded by the best of you. My dreams have found their purpose, my future in your hands. This life would have no meaning if it weren't for you. So I lay me down for kingdom come, still all that is within me. 'Cause all I want in this world is more of you.
그래서 기념패 및 어, 기념품 증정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몸이 약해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예수 안에 난 완전함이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담임목사 김원필 대독.
화려한 세상 부럽지 않은 것은 난 예수로 예수로 충만함이라. 난 예수로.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이 교회에서 봉사하게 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자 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도움으로 인해서 이제 잘 은퇴하고 또 남은 여생도 또 십자가 은혜로 잘 살아가겠습니다.
교회에 와갖고 협조도 안 못하고 했는데 너무 오늘 거창한 은퇴식 해주셔갖고 감사합니다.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하나님 영광과 봉사하면서 교회 생활 같이 하면서 보낸 세월이 저는 너무나 뜻깊게 생각됩니다.
또 같이 이렇게 가족들 이렇게 또 만났는데 참 그 믿음과 은혜, 사랑이 같이 우리 가족들 끝까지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은퇴가 되었네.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것도 했는 것도 없는데 좀 우리 아들 며느리들이 잘하고 우리 교인들이 전부 젊은 사람들이 제발 좀 잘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런 바람이야.
어머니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